안녕하세요 여러분, 면접의 참견입니다. 오늘은 항공과 일상을 여러분들이랑 얘기하려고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저의 의식의 흐름대로 한번 얘기를 해보자. <laughs> 그렇게 결론을 내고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는 학교 생활을 다시 되돌아보면 굉장히 재밌었던 기억이 더 많아요. 내가 이 학교를 와서 너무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굉장히 많이 들었고, 그때 만난 친구들이 지금도 가장 자주 만나는 친구들이고 그래요. 일단은 학교 입학했을 때로 한번 그 생각을 되돌아볼게요. 학교 입학했을 때는 저는 뭔가 너무 예쁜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전국에 있는 예쁜 사람들은 다 여기 모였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만약에 거기에 아는 사람이 없었으면 굉장히 기가 눌렸을 것 같은데 다행히 저는 같이 준비했던 친구들이 같은 학교에 온 경우가 있어가지고 처음부터 그래도 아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랑 이제 손잡고 처음 보는 대학 환경에서 적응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일단 항공과라는 자체가 사실 여초과이기도 하고 뭔가 좀 군기도 셀 것 같고 그런 편견들이 있잖아요. 사실 저는 여초과여서 힘들었던 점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 여자인 친구들이랑 되게 잘 맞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고등학교의 연장선이라고 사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고등학교도 여고를 나왔거든요. 근데 당시에 저는 그 선배님들이 약간 좀 무서웠던 걸로 기억나요. 저 멀리서 선배님이 보이면 달려가서 인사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되게 무서웠는데 이런 문화는 다행히 점점 없어지는 분위기예요. 아, 정말 다행이죠. 아니었으면 전 무서워서 못 다녔어요. 그래서 처음에 저는 입학으로 너무 설레서 그 블라우스, 치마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샀거든요. 왜냐하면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과복이 없고 오피스룩을 입었어요. 제가 그때 생각하기에는 꽃 블라우스에 치마가 굉장히 예뻤어요. 그때는 딱 갓 20살 됐을 때 눈이기 때문에 믿으면 안 되는 눈입니다. 저도 왜 그렇게 그때 당시 그게 예뻐 보였는지 정말 많이 사놨었는데 한 번도 안 입고 버린 것들이 정말 많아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살 예정이라면 미리 사두는 것보다는 그냥 학교 다니면서 하나하나씩 사는 걸 더 추천합니다. 학교에서 많이 입는 거는 아트랑스 그런 사이트를 굉장히 많이 쓰는 것 같았어요. 저도 많이 사용했었고 항공과의 꽃은 바로 꽈팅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그 일주일에 한 번씩 꽈팅 나가는 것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꽈팅이 많이 들어오는데요. 특히 다양한 체육과에서 많이 들어와서 제 주변에 운동선수랑 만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제가 약간 안 좋은 쪽으로 기억이 남는 거는 서울대학교 꽈팅이었는데 그때 사실 한 두 살? 두 살, 세 살 정도 오빠들이었는데 굉장히 뭔가 약간 재수 없었던 기억이 나요. 만나자마자 자기네들이 곧 대한민국의 미래다. 항공사 어디 가고 싶냐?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이러는 거예요. 지들이 뭔데. <laughs> 그래가지고 친구들이랑 금방 나왔던 기억이 있어요. 이런 일은 흔한 게 아니고 보통은 재미있게 끝납니다. 여기서 친해지는 경우도 많고 뭔가 다양한 술게임도 많이 배우게 돼요. 여러분들도 이제 항공과나 아니면 다른 과에 입학하더라도 꽈팅의 기회가 있으면 저는 많이 많이 해보라고 추천드릴게요. 정말 친구들끼리 막 그땐 그랬지 하면서 굉장히 추억거리가 돼요. 네, 일단은 <clears throat> 수원과학대 기준에서는 수업은 굉장히 외국어 수업이 많았어요. 생각보다 그런 이미지 메이킹, 모의 면접 이런 수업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2년제 항공과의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빠른 취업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수과 고등학교라고 불릴 만큼 굉장한 빡빡한 수업이 있습니다. 공강도 거의 없고 시험 기간이 거의 대다수예요. 그래서 사실 학교 수업은 조금 빡세기는 했어요. 다른 학교처럼 막 수업을 신청하고 이런 게 아니어서 진짜 고등학교 같은 느낌이 굉장히 강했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이 뭐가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처음에 항공체육인 필라테스 수업이 있다고 해서 굉장히 뭔가 설렜어요. 무슨 학교에서 운동을 하나. 근데 이제 현실은 안 그래도 그 학교 수업이 빡빡한데 중간에 옷 갈아입고 수업하고 그다음 다시 옷 갈아입고 다음 수업하는 게 힘들었다기보단 약간 귀찮았어요. 근데 최근에 학교에 놀러 갔는데 새로운 카페가 생긴 거예요. 진짜 너무 예쁘고 view도 예쁘고 빵도 정말 맛있고 왜 이런 그 완벽한 카페가 왜 이제 생겼나. <laughs> 만약에 제가 있을 때 생겼으면 저는 맨날 맨날 갔을 거예요. 또 밥은 학식도 물론 맛있지만 저는 친구들이랑 엽떡을 같이 시켜 먹는 게 정말 맛있었어요. 또 학교 앞에 삼겹살 덮밥을 옛날에는 팔았는데 지금도 파는지는 모르겠네요. 그것도 정말 맛있어요. 추천! 이렇게 학교가 끝나면 수원역 셔틀버스를 타고 수원역 셔틀버스까지는 한 20분 정도 걸려요. 그래서 그걸 타고 이제 2차적으로 친구들이랑 또 맛있는 거 먹고 이렇게 학교 생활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 수원과학대학교 장점은 일단 장학금 제도가 굉장히 좋고 그 등록금이 별로 비싸지 않아요. 그래서 저도 장학금 그리고 홍보대사 활동비 이런 것들을 받아서 2년 동안 등록금을 안 냈습니다. 굉장히 효녀죠. <laughs> 심지어 장학금 나오는 게 등록금보다 더 많이 나와서 한 얼마는 못 받은 것도 있어요. 학교 홍보대사는 어떻게 뽑히나 이런 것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한번 짧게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학교 홍보대사는 1차적으로 교수님의 추천을 받아요. 예를 들면 A반에 누구, B반에 누구, C반에 누구, D반에 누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친구들끼리 모여서 따로 면접을 봅니다. 홍보대사가 하는 활동은 행사 있을 때 기주단 역할을 하고 학교 입시 도우미나 수시 박람회, 그리고 뭐 상 받을 때 사진 찍는 정도? 이 정도의 역할을 합니다.
그렇게 큰 역할은 아니지만 학교의 얼굴인 만큼 그만큼 이미지 관리는 조금 해야 된다는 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친구들이랑 만약 몰래 매점을 갔다 하면 괜히 저만 걸리는 그런 약간 안 좋은 점이 다양한 추억을 이렇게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출결과 학점 관리는 뒷받침되어야 된다는 점은 꼭 명심해 주세요. 나중에 취업할 때 후회하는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고등학교 내신은 취업할 때 영향이 없지만 대학교 학점은 취업할 때도 좀 영향이 있기 때문에 저는 적어도 3점은 만들어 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이런 저의 생각의 흐름대로 얘기를 해봤는데 재밌으셨나요? 사실 카메라를 앞에 두고 얘기하는 게 약간 머리가 하얘지기도 하고 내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편집할 때쯤이면 조금 두서가 없다고 느껴질 것 같기도 해요. <laughs> 그래도 이해해주세요. 그러면 다음에는 이제 미처 말하지 못했던 방학 때 실습 프로그램 이런 것들 재밌는 스토리가 또 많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